밴쿠버에서는 저는 늘 다른 집을 살 거가 아니면 팔지 말아라. 손님한테 항상 그런 조언을 하거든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럴 & 브라이언 리얼티 그룹의 에이프럴 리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김남균 브라이언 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먼저 이야기하려고.
네.
<laughs> 저희 모든 고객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네. 네.
또 올해 2024년도에도 좋은 일만 또 행복함만 한가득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네. 네.
작년 12월 달 마켓 업데이트와 작년 12월 총정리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2023년도 그 총 정리해가지고 나오는 그 헤드라인이 결국에는 저희가 밸런스 마켓으로 끝이 났고 작년에.
네.
그런데 고금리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마켓이 꽤 resilient 했다. 그러니까 꽤 나쁘진 않았다. 이제 이 말이거든요.
네. 네.
그 대표적으로 그 이유가 아마 그 listing total이 좀 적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공급이 좀 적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 아닐까라고 이제 나오긴 했는데요. 2023년도 토탈 세일이 26,249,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10.3% 다운이고 2021년도 한참 좋았을 때에 비교해서는 41.5% 다운. 그리고 10년 average로 봤을 땐 23.4% 다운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일즈적으로는 그래도 꽤 많이 다운이지만 결국에 가격은 그래도 결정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2022년도에 비교해서 5% 정도 up이었거든요. Sold to Active Listing Ratio도 결국에는 거의 밸런스 마켓으로 끝났기 때문에 좀 놀랍긴 했었어요.
네.
이렇게 높은 금리 사태인 상태에서도 세일즈가 계속 진행이 됐다는 게 좀 특이하네요.
네.
네.
네, 네, 그쵸.
프레이저 밸리는 어땠죠?
네, 프레이저 밸리도 이제 분석하기를 높은 이자율이 성장하고 싶은 마켓의 뚜껑을 닫아 놓아서 한 자릿수 이하의 증가를 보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세일은 14,713개의 세일이 한 해 동안 이루어졌는데요. 이거는 1년 평균으로 보면은 2022년에 비해서는 4%가 감소가 돼 있고요. 10년 평균으로 보면 23% 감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2022년, 2023년은 예년에 비해서 적은 세일이 있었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new listing도 10년 평균보다 낮게 8% 낮게 29,610개의 new listing이 나왔는데요. 이 말은 마켓이 안 좋을 때는 매물도 나오지 않고 사람들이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물건을 갖고 있는 거죠. 내놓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거를 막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new listing도 적었고 세일도 적었지만 그래도 가격은 한 자릿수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올랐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enchmark price 보면 2023년 7월이 마크가 피크를 쳤어요. 그러니까 작년도 보면은 상반기에 상승세를 급격히 보이다가 여름을 기준으로 마켓이 다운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년 피크를 쳤던 7월에 비하면 가격은 6%가 다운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1년 전체로 보면 아직도 5% 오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22년에 상반기에 마켓이 좋았다, 하반기에 마켓이 안 좋았고, 그 다음에 2023년에 상반기에 마켓이 좋았다가 여름을 기준으로 이자율이 두 번 연속 오르면서 마켓이 또 슬로우 다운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년 여름 대비는 가격이 떨어졌고 1년 대비는 가격이 한 자릿수 미만이지만 올랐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 똑같이 세일즈는 다운이지만 뭐 10년 평균으로 봤을 때 23.4% 프레이저 밸리하고 그런데 저희도 이제 리스팅이 작년 그 전체 2024년도에 나온 리스팅들이 5만 893채.
네네.
이게 결국에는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7.5% 다운이고요. 2021년에 비교해서는 20.2%, 그리고 10년 평균으로 봤을 때 10.5% 다운이었기 때문에 세일즈도 다운이지만 대신 리스팅도 다운이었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공급의 부족함 때문에 밸런스 마켓을 찾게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밴쿠버 이쪽은 이제 그 작년 2023년도 전체 home price index 가격이 116만 8,700불. 결국에는 2022년도에 비교해서 5% up이지만 2023년도 이제 11월 달에 비교해서 이제 약간 다운이긴 했었어요. 1.4%. 큰 차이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밸런스 마켓을 찾게 됐죠.
네.
2023년도 작년 12월 달 전체 summary를 말씀드린다면은 세일즈는 1345채가 진행이 됐고 그 중에서 주택이 376채, 타운하우스들이 238채, 아파트가 719채. 결국에는 아파트가 제일 많이 판매가 됐고 아마 이유가 가격이 그나마 그 아파트들이 제일 싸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음.
전체 세일즈 1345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3.2% up이고 10년 평균으로 봤을 땐 36.4% 다운이고요. 그 home price index 이제 그 평균 가격을 이제 제가 또 하나씩 이제 breakdown해서 말씀드릴 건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196만 4,400불. 이게 작년 12월 달이죠. 이게 재작년 12월 달, 12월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7.7%나 up이지만 2023년도 11월 달에 비교해서는 0.9% 다운, 거의 비슷한 가격이시죠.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7만 2,700불, 2022년도에 비교해서 6.4% 위고 2023년도 11월 달에 비교해서 1.8% 다운. 마지막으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75만 1,300불인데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5.6% up이고 11월 달에 비교해서는 1.5% 다운. 그러니까 세 개 다 비슷한 게 12월 달이 11월 달보다 가격이 살짝 1%, 1.5% 정도 다운이지만은 작년 이맘때쯤 2022년도 12월 달에 비교해서는 거의 무려 5%에서 7%, 8% 사이 정도 가격이 올랐다고 보셔야 되세요.
네.
거의 프레이저 밸리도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2월 한 달 동안 837개의 세일이 있었고요. 이거는 11월에 비해서는 6%가 떨어진 거고 2022년 12월에 비해서는 17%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작년 마켓이 안 좋았지만 재작년보다는 좋았다 라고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5달 연속 한 1에서 1.5% 정도씩 하락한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평균 가격을 보면 하우스 같은 경우는 1.471500, 그래서 보면은 11월 대비는 1.2% 가격이 하락했고요. 그렇지만 2022년 12월 대비해서는 7.1% 상승한 걸 볼 수 있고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평균 가격이 82만 6,400. 그래서 11월에 대비해서는 1.3% 가격이 내렸고, 하지만 1년으로 봤을 때는 5.3% 가격이 오른 걸 볼 수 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53만 7,600불이 평균 가격이고요. 한 달 대비 1.4%의 가격이 내렸고 1년 대비는 6.9% 가격이 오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자리 정도 한 달 새에 1% 정도 가격이 내리고 그 다음에 1년으로 봤을 때는 5에서 7% 정도 가격이 향상된 거로 볼 수 있고, 또 재밌는 거는 1년 동안 가격 상승이 제일 적었던 타운하우스 마켓이 지금 제일 좋고 가격이 제일 많이 오른 하우스가 조금 더 slow한 걸 봐서 마켓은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고 이제 overall 나중에는 balance out 된다는 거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밴쿠버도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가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6%.
네.
그중에서 주택이 11.1, 타운하우스가 18.7, 아파트가 19.6. 그래서 아파트는 아직도 강세로 19.6이면 거의 뭐 sellers market이죠.
네.
어떻게 봐서는.
그쵸.
예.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buyers market 쪽으로 이제 약간 쏠리긴 했는데 전체적으로는 아직도 밸런스 마켓을 보이고 있고 2023년도 12월 달 new listing은 총 다 합해서 1327채.
네. 네.
이게 2022년도에 비교해서는 9.9% up이고 10년 average로 봤을 땐 22.7% 다운. 그러니까 결국 뭐 프레이저 밸리나 밴쿠버나 거의 비슷하게 지금 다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New listing은 942개. 그래서 54% down. 12월에는 사람들이 집 잘 안 내놓잖아요.
그렇죠.
기다렸다가 1월에 내놓자 이렇게 되잖아요. Holiday고. 그래서 listing은 많이 줄었었고요. Active listing은 2023년 12월에 4,670개. 그래서 이거는 25% monthly down, 지난달에 비했을 때 다운이었고요. 1년으로 봤을 때는 19% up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를 보면 100개의 집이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12채에서 20채 사이에 팔리는 게 밸런스 마켓이고 그 이하가 buyers market, 그 이상이 sellers market인데 전체적으로 18%가 밸런스 마켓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따져보면 하우스는 16%, 타운하우스는 29%, 아파트는 26%로 타운하우스랑 아파트는 아직도 sellers market에 있었다. 그래서 밴쿠버는 대체적으로 보면 제가 볼 때 sellers market이고요. 마켓이 안 좋다고 저희가 인식을 할 때 밸런스 마켓에 내려오는 거를 볼 수 있어서 12% 미만으로 떨어지는 거는 제가 realtor 한 지 한 10년 됐는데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이제 좀 틀린 게 있으면은 금리가 떨어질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라고 믿고 싶은데 그러면은 결국 작년 거를 봐서는 올해 봄이 마켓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밴쿠버에서는 저는 늘 다른 집을 살 거가 아니면 팔지 말아라. 손님한테 항상 그런 조언을 하거든요.
그렇죠.
마켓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1년, 2년 단위로 보면 가격은 거의 떨어지지 않고 거의 오르는 게 전반적인 그 추세라고 볼 수 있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금리가 떨어질 걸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많이 걱정하지 않습니다. 만약 올해 renew 하시는 분들 변동으로 하실 수 있으면 변동으로 해놓고 기다려 보면 어떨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아직 마켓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추이를 지켜보고 있었던 바이어분들을 저라면 3월 전에 구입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 그렇게 힘들었었잖아요.
네.
결국에는 세일즈도 뭐 10년 평균적으로 봤을 때 23% 정도 다운이었고 다른 해에 비교해서 뭐 약간 더 슬로우하고 근데 결국에는 가격이 5% 올랐고 밸런스 마켓으로 끝났고 결국에는 작년 초에 사신 분들이 작년 말에 사신 분들보다 5% 싸게 사신 거잖아요.
맞아요.
결국에는. 근데 결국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모기지 renew 하시는 분들은 웬만해서 3년에서 5년 전에 집 사신 분들이세요. 결국은 돈을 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모기지 금액 principal이 생각하신 만큼 크지 않으실 수도 있으세요. 싸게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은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버티시는 게, 뭐 말이 쉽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버티시는 게 제일 맞는 답이라고 생각이 들고, 올해 분양 마켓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지금 상반기에 남아있는 매물들이 아직 잔존하고 있어서 상반기에는 아무래도 좋은 딜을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중반기로 넘어가면서 금리가 낮아지면 아무래도 분양 마켓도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가격도 오르고 또 경쟁도 치열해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조심히 해보고 있어서, 보통은 그 Chinese New Year 프로모션 있잖아요. 그래서 분양을 보신다면 한 2월 정도를 노려보시는 게 제일 좋은 타이밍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세미나를 한 개 준비하고 있죠, 지금.
네네.
그 광고가 나갈 때 거기에 registration information 다 나갈 거고 거기에 많은 사랑과 <laughs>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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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저희가 세일보다는 그 분양과 부동산 마켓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교육적인 세미나를 손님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세미나를 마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무엇을 판다는 것보다는 네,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미 뭐 분양을 받으신 분들도 모기지라든지 뭐 세금이라든지 이런 거 궁금하신 것들, 또 클로징까지 어떻게 준비하셔야 되는지 그런 것들 살펴보러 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걸로 좀 informative하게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난 한 해 힘드셨던 분들은 올해 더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작년에 좋으셨던 분들은 올해 더더욱 <laughs> 좋은 한 해가 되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빠른 정보, 에이프릴 브라이언.
더 좋은 혜택, 리얼티 그룹.